1회 구성 선정 과목 기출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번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따라 전기저장장치를 전용 건물에 시설하는 경우에 대한 설명이다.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2차 전지 벽면으로부터서 1m 이상 이격에 설치하여야 한다. 단 5개의 전용 컨테이너에서 적정 거리를 이격한 경우에 규정에 의하지 아니할 수 있다. 1.0m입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2번 분산형 전원 배전계통 연계 기술 기준에 따라 분산형 전원을 특고압 한전계통에 연계하는 경우 연계 계통의 전기 방식으로 옳은 것은 자, 교류 3상 22.9kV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23번 전력시설물 공사 감리 업무 수행 지침에 따라 발주자가 설계 변경 방침 결정 요구를 받은 경우 설계 변경 검토, 변경에 대한 기술 검토를 위하여 소속 직원으로 기술 검토팀을 구성, 운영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단순 사항은 며칠 이내의 방침을 확정하여 책임 감리원에게 통보하여야 하냐면 7일 이내입니다. 문제 24번 전력시설물 공사감리 업무 수행 지침에 따른 감리원은 공사업자가 도급받은 공사를 전기공사업법에 따라 하도급하고자 발주자에게 통지하거나 동의 또는 승낙을 요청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전기공사업법 시행규칙 별지 제25서식의 전기공사 하도급 계약 통지서에 관한 적정성 여부를 검토하여 요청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 발주자에게 의견을 제출해야 되는가. 이것도 7일 이내입니다. 자, 25번 문제입니다. 태양광 발전소 단선 결선도 작성의 다음 그림 기호 명칭으로 옳은 것은 CTT, Current C, Test Terminal. 그래서 이 앞 글자 CTT 이렇게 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시험용 전류 단자. PTT는 포텐셜에서 포텐셜 이게 전이죠. 근데 TT test terminal. 그래서 PTT는 요거는 시험용 전압 단자야. 전압 단자.
자, 그 다음에 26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건축물에 설치하는 경우 설치 부위에 따른 구성 중 지붕에 설치하는 형식으로 틀린 것은, 자, 창제형은 이건 벽이라고 보셔야 되죠. 벽. 그 다음에 지붕 건재형, 지붕 설치형, 톱라프형, 이게 지붕에 설치하는 형식이죠. 문제 27번 신재생 발전기 송전계통 연계 기술 기준에 따라 신재생 발전기의 최소 출력 이상으로 발전기를 운전하는 경우 몇 분 평균값으로 측정된 유효 전력 발전량이 규정된 값을 초과하지 않도록 출력 상한을 조정 가능해야 하는가? 자, 우리가 이제 이거는 자, 10분이죠. 10분 평균. 그래서 2번이 답이고요. 28번. 전력기술관리 법령에 따라 시도지사가 산업통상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등록을 취소만 명할 수 있는 설계업자 및 감리업자 위반 사항으로 옳은 것은, 자, 이거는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이거나 또는 등록 기준이 미달한 날로부터 1개월이 지난 경우에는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됩니다. 두 가지 조건이에요. 그래서 여기 하나 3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29번 태양의 고도각이 20도, 그 다음에 태양 발전 어레이의 경사각이 30도, 그 다음에 어레이의 길이가 2m일 때 어레이 간의 이격거리는 몇 메타인가? D는 사인, 자, 여기 고도각 분의 L 곱하기 사인 경사각 플러스 고도각. 자, 그럼 다시 쓰면 2 곱하기 사인, 자, 30도 플러스 20도, 또 사인 20도. 이렇게 계산해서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면 얼마가 되냐면 4.478, 4.48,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30번 폐쇄 배전반 내에 시설한 고압 케이블과 저압 케이블 사이 이격거리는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상호간의 견고한 내하 격벽을 시설하거나 상호간의 난연성 케이블을 사용하여 접촉하지 아니하도록 시설하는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자, 0.15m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31번. 지반 계측에 따라 계측 목적을 효과적으로 확보하기 위해 수립하는 계측 계획서 작성 시 고려사항으로 틀린 것은 계측 결과 해석 방법 들어가야죠. 수집 방법 들어가야죠. 그 다음에 계측 결과 유지 관리 활용 방법 들어가야 되는데 계측 결과의 폐지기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32번. 전력기술관리법령에 따라 설계업 감리업 등록신청서에 작성하는 등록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기술인력 들어가야죠. 자본금 들어가야죠. 기간 및 금액 이건 해당이 없고 보유장비, 감리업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문제 33번. 전력시설물 공사 감리 업무 수행 지침에 따라 감리원은 공사업자로부터 시공 상세도를 사전에 제출받아 공사업자가 제출한 날부터 7일 이내에 검토 확인하여 승인한 후 시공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다음 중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사항. 단 7일 이내 검토 확인이 불가능한 때에는 사유 등을 명시하여 통보하고 통보사항이 없을 때에는 승인한 것으로 본다. 계산의 정확성 봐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실제 시공 가능성 여부. 이 지금 시공 상세에 대한 검토니까 설계 도면, 설계 설명서 또는 관계 규정에 일치하는지 여부 확인해야 되죠. 폐품 또는 발생물 유무 처리 적정성 여부. 이건 준공할 때이지 이 시공 상태 승인할 때는 그렇게 아니죠. 그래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34번. 정격 용량 250W인 태양광 발전 모듈 8.1A 30.9V로 구성된 어리 10직렬 30병렬에서 태양광 발전용 인버터까지의 거리가 120m, 전선의 단면적이 75제곱밀리미터일 때 전압 강하는 몇 볼트인가? 자, 우리가 전압 강하 E는 1000A 단면적이죠. 단면적 75. 자, 이 직류 이선식이니까 35.6 곱하기 거리가 120m. 자, 전류는 자, 여기 이 8.1 곱하기 병렬수가 전류의 합성이 되죠. 그래서 8.1 곱하기 30. 자, 이렇게 계산기로 계산해 보면 13.84가 나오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35번. 설계 감리 업무 수행 지침에 따라 설계 감리원이 설계 도면의 적정성을 검토함에 있어 확인해야 하는 사항으로 틀린 것은 도면 작성의 법률적 근거가 제시되었는지 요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1번이 되겠고요. 도면 작성이 의도하는 대로 경제성, 정확성 및 적정성을 가진 이유 확인해야 되죠. 그 다음에 설계 결과물, 도면이 입력 자료와 비교해서 합리적으로 되어 있는지 여부 확인해야 됩니다. 도면이 적정하게 해석 가능하게 실시 가능하며 지속성 있게 표현되어 있는지 여부 해당 사항 다 확인돼야 할 사항들이고, 문제 36번 전기설비 설계 기준에 따른 극저주파 전자계라 함은 0Hz를 제외한 몇 헤르츠까지의 몇 헤르츠 이하의 전계와 자계를 말하냐면 300Hz 이하의 전계와 자계를 말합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37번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따라 고압 가공 전선이 건조물과 접근하는 경우 고압 가공 전선의 건조물의 아래쪽에 시설되는 경우 고압 전선과 건조물 사이 이격거리 몇 미터 이상이어야 되냐면 0.8m 이상이어야 됩니다. 문제 38번 건축 일반 용어에 따른 제도 및 설계 용어 중 물체의 형상을 한 시점에서 보이는 대로 평면도상에 나타낸 것은 투상도라고 합니다. 투상도. 자, 문제 39번. 기초 내진 설계 기준에 따라 기초 구조물의 내진 설계 시 얕은 기초의 등가 정적 해석이 만족해야 하는 기본사항으로 틀린 것. 기초에 작용하는 등가 정적 하중은 기초 지반과 상부 구조물의 응답 특성을 고려하여 결정한다. 맞죠? 액상화 영향을 고려하여 기초 및 지반의 안정성을 평가한다. 맞는 내용이고, 얕은 기초는 지지력, 전도, 활동에 대하여 안전하여야 하고 변형 및 침하량이 허용치 이하여야 한다. 맞죠? 말뚝기초 지반에 대해서 액상화 가능성, 말뚝머리 횡방향 변이, 침하 뭐 이런 것들은 파괴가능성 검토한다. 이게 말뚝기초는 얕은 기초가 아니니까 답은 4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40번. 다음은 한국전기설비 규정의 안전을 위한 보호에서 전압 규정을 나타내는 것이다. 가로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단 안전을 위한 보호에서 별도 언급이 없는 경우이다. 자, 교류 전압은 실효값, 그 다음에 직류 전압은 리플 프리로 한다. 그래서 실효값 리플 프리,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